첫사랑 닮은 장모님의 자기위로를 목격한 사위. 다음날 정오 무렵 침대 위로 쏟아지는 햇살에 눈을 떴다. 옆을 돌아보니 어젯밤에 격정적인 흔적이 남아있는 장모님, 미애가 내 품에 안겨 잠들어 있었다. 세 번의 격정적 사랑 이후 평안하게 잠든 얼굴, 옅은 미소까지도 첫사랑과 너무나 닮아있어 가슴이 아릿했다. 어제의 일들이 꿈인가 싶었지만 팔베개를 하고 있는 내 팔에 저릿한 감각과 미애의 머리카락에서 풍겨오는 샴푸 향기가 모든 것이 현실임을 말해주고 있었다. 조심스럽게 팔을 빼려는데 미애가 뒤척이며 내 품에 더 깊숙이 파고들었다. 민준 씨. 잠꼬대처럼 나지막이 내 이름을 부르는 그녀의 목소리에 나는 어젯밤의 기억이 되살아나 숨을 멈췄다. 혹시라도 잠에서 깨어날까봐 조용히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자 미애가 눈을 떴다. 잘 잤어? 미애야. 내 말에 미애는 멍하니 나를 바라보다가 이내 얼굴이 붉어지며 황급히 몸을 일으켰다. 어젯밤에 대담하고 열정적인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수줍어하는 소녀처럼 보였다. 아니, 민준 씨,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여기서. 미애는 말끝을 흐리며 이불로 몸을 가렸다. 나는 그런 그녀의 모습이 사랑스러워 웃음이 나왔다. 어젯밤에는 그렇게 당당했으면서 우리 미애는 이렇게도 귀엽네. 그녀의 뺨에 살짝 입을 맞추자 미애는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이젠 어떡할 거야, 민준 씨. 우리는 우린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그녀의 눈빛은 불안과 동시에 깊은 기대가 담겨 있었다. 어제 내가 책임지겠다고 말한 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미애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미애를 행복하게 해줄게. 그 말에 미애의 표정은 환하게 밝아졌다. 그녀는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나도 민준 씨가 좋아. 어젯밤에 그 기분 정말 잊을 수 없을 것 같아. 내 생애 최고의 밤이었어. 그녀의 진심이 담긴 말에 내 마음속 아픈 첫사랑의 그림자가 조금씩 지워지는 듯했다. 이제 내게 첫사랑은 과거의 환상이 아니라 바로 눈앞의 현실이 된 미애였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조용히 아침 햇살을 맞았다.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이제 막 시작된 비밀스러운 사랑의 맹세를 하는 듯했다. 그때 거실에서 휴대전화 알람 소리가 울렸다. 지혜에게서 온 문자 메시지였다. 자기, 나 이제 돌아가. 오늘 저녁쯤이면 도착할 것 같아. 문자를 본 나는 순간적으로 굳어버렸다. 미애의 얼굴에서도 화색이 사라졌다. 우리는 서로를 마주보았다. 어제의 열정적인 감정은 온데간데없고 다시 현실의 불안과 죄책감이 우리를 덮쳐왔다. 미애는 급하게 침대에서 내려와 흐트러진 옷을 정리하며 말했다. 민준 씨 큰일 났어.
지혜가 오늘 온대. 지혜의 메시지를 확인한 우리는 침묵 속에 서로를 마주보았다. 어제의 열정은 어느새 싸늘한 불안으로 변해 있었다. 나는 미애의 손을 잡고 그녀의 불안한 눈빛을 진정시키려 애썼다. 괜찮아, 미애야. 아직 시간 있어. 하지만 내 말은 나 자신에게 하는 말처럼 공허하게 들렸다. 미애는 불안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안 돼, 민준 씨. 이제는. 그녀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글썽였다. 그녀의 흔들리는 모습에 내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나는 미애를 끌어안고 그녀의 등을 토닥였다. 미애야, 우리 딱 한 번만 더 하자. 지혜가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나는 염치없게도 마지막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그녀를 설득했다. 미애는 잠시 망설이는 듯 보였지만 이내 눈물을 닦고 내게 기댔다. 그녀의 눈빛에는 체념과 동시에 어젯밤의 짜릿한 쾌락을 갈망하는 욕망이 뒤섞여 있었다. 우리 사위 정말 나쁜 사람이다. 하지만 나도 원해. 그녀의 나지막한 속삭임에 나는 그녀를 번쩍 안아들고 다시 침대로 향했다. 어제보다 더 뜨겁고 간절한 입맞춤이 오갔다. 우리는 서로의 옷을 급하게 벗겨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듯 우리의 움직임은 더욱 격정적이고 거칠어졌다. 미애의 몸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뜨겁게 달아올랐고 그녀의 신음소리는 더욱 크게 울려 퍼졌다. 그녀는 내 품에 안겨 민준 씨, 너무 좋아. 제발 멈추지 마. 라고 애원했다. 나는 그녀의 말에 더 깊숙이 파고들며 뜨거운 사랑을 속삭였다. 우리는 서로의 몸과 마음을 탐하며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아쉬워했다. 미애는 내 귀에 나는 평생 민준 씨의 여자야. 아무리 지혜가 있어도 난 민준 씨를 못 잊을 거야. 라고 고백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고백에 내 마음은 죄책감과 동시에 알 수 없는 희열로 가득 찼다. 나는 미애의 귓가에 나도, 나도 미애 없이는 못 살 것 같아. 라고 속삭였다. 그렇게 마지막 절정을 향해 달려가던 순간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지혜였다. 민준 씨, 나왔어. 지혜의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우리는 얼어붙었다. 쾌락으로 가득 찼던 우리들의 세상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듯했다. 미애는 놀란 토끼처럼 내 위에서 얼어붙었고 나는 그녀의 입을 막으며 숨죽였다. 지혜가 방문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될까? 이 파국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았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민주는 미애의 입을 막고 그녀를 안방 베란다로 미애를 밀어넣었다. 동시에 자신도 안방 욕실로 급히 몸을 피하며 동시에 샤워기를 틀고 샤워하고 있는 것처럼 하고 있었다. 그 순간 안방문이 열리며 지혜는 안으로 들어왔다. 민준 씨, 왜 전화 안 받아? 아까부터 계속 전화했는데. 민주는 머리에 물만 뿌리고 수건으로 머리를 닦으며 욕실에서 나오며 태연한 척 언제 왔냐면서 전화라도 하지. 그러며 상황을 모면해간다. 그런 와중에 알몸으로 베란다에 나가 있는 미애가 걱정이 되기 시작한다. 지혜는 의아한 듯 주변을 둘러보았다. 엄마는 어디 있어? 방에 계실 줄 알았는데. 그녀의 말에 민주는 등골이 서늘해졌다. 그때 베란다에 알몸으로 있던 미애가 까치발을 하고 작은 방으로 살금살금 소리 없이 사라진다. 민준 씨, 방금 무슨 소리였어? 민준은 재빨리 둘러댔다. 아, 아무 소리도 못 들었는데? 그러면서 우리 지혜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하면서 지혜를 안고 뽀뽀 세례를 하는데 징그럽게 왜 이래 옷이나 입어. 라고 하고는 엄마는 어딨어? 지혜가 물으며 밖으로 나갑니다. 그 시간 미애는 옷을 바로 입고 눈을 비비며 나오면서 지혜 왔네. 저녁에나 온다더니 일찍 왔다면서 피곤해서 잠깐 잠들었다며 헝클어진 머리를 쓸어 올린다. 평소 낮잠 안 주무시는 분이 낮잠을 잤다는 엄마의 말에 어젯밤에 뭐 하느라 피곤하냐면서 엄마를 지켜본다. 그 말을 안방에서 들은 민주는 뜨끔한 생각이 들고 침대 아래 벗어놓은 장모님 옷을 재빠르게 숨기고 침대를 정리하고 거실로 나오면서 어제 오시자마자 청소하시고 밥하고 설거지하시느라 피곤하셨나 보다고 민준이 대신 변명을 한다. 그런 민준을 본 미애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그냥 좀 피곤해서 너 왔으니까 이제 엄마는 가야겠다. 미애는 서둘러 짐을 챙겼다. 지혜는 그런 엄마의 모습에 의아해하면서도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미애가 현관문을 나서는 순간 지혜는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혹시 민준이랑 무슨 일 있었어? 미애는 놀란 듯 멈칫했다. 민준은 심장이 멎는 듯했다. 미애는 잠시 침묵하다가 웃으며 말했다. 무슨 일은? 그냥 민준이 혼자 있어서 청소도 해줄 겸 왔어. 걱정 말고 너네 둘이 잘 지내. 미애는 지혜의 등을 다독이고는 황급히 집을 나섰다. 민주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우리가 간신히 파국을 모면했다는 안도감과 동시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을 안고 있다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지혜는 민준에게 다가와 말했다. 민준 씨, 엄마가 왜 저렇게 서둘러서 간 거야? 그리고 너 정말 무슨 일 있었어? 민준은 지혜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아니, 아무 일도 없었어. 우리는 이제 다시 둘만 남았네. 민준은 지혜를 끌어안고 그녀의 품에 얼굴을 묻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복잡했다. 지혜의 따뜻한 품에 안겨있는 이 순간에도 그의 머릿속은 미애와의 비밀스러운 기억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혜가 출장에서 돌아온 후 며칠 동안 민주는 불안에 떨었다. 그날 밤의 사건 이후 미애와는 연락이 닿지 않았고 지혜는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으로 행동했다. 하지만 민주는 지혜의 눈빛에서 미묘한 변화를 감지했다. 그녀는 그를 바라볼 때마다 알 수 없는 슬픔과 의심이 뒤섞인 눈빛을 보냈다. 민주는 모든 것이 들통난 것이 아닐까 불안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지혜는 민준에게 말했다. 민준 씨, 우리 엄마한테 무슨 일 있었어? 민준은 심장이 멎는 듯했다. 그는 지혜의 눈을 피하며 아무 일도 없었는데?
라고 대답했다. 지혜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야, 뭔가 있었어. 엄마가 나한테 계속 미안하다고 하셔. 그리고 민준 씨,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줘. 혹시 엄마랑 잤어? 민준은 지혜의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그의 침묵은 곧 긍정이었다. 지혜는 잠시 침묵하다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어떻게, 어떻게 내 남편이 내 엄마랑. 말도 안 돼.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나가. 지혜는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다. 민준은 지혜를 진정시키려 애썼지만 그녀는 분노에 휩싸여 있었다. 지혜의 분노는 며칠 동안 계속되었다. 그녀는 민준을 보려고 하지 않았고 그와 말도 하지 않았다. 민준은 지혜의 분노를 이해했다. 자신이 저지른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였다. 하지만 그는 지혜를 포기할 수 없었다. 그는 지혜에게 끊임없이 용서를 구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지혜는 민준을 찾아왔다. 그녀의 눈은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지만 더 이상 분노는 느껴지지 않았다. 그녀는 민준에게 말했다. 민준 씨, 나는 이해할 수 없어. 어떻게 남편이 엄마랑. 그런데 엄마가 나한테 그랬어. 너무 외로웠다고. 아빠는 늘 바빴고 나는 결혼해서 떠나고 엄마는 평생 외롭게 살았다고. 그리고 민준 씨는, 민준 씨는 나한테 첫사랑과 닮았다고 했지? 혹시 우리 엄마가 첫사랑이랑 닮았어? 민준은 지혜의 말에 놀랐다. 그는 그녀에게 자신의 첫사랑에 대해 말한 적이 없었다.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응, 엄마가 내 첫사랑과 너무 닮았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지혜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알겠어. 나는 민준 씨를 이해할 수 없어. 하지만 엄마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엄마는 평생 외롭게 살았으니까. 지혜는 민준의 손을 잡고 말했다. 민준 씨, 나는 우리 엄마를 사랑해. 그리고 민준 씨도 사랑해. 하지만 나는 아직 용서할 수 없어. 시간이 필요해. 민준은 지혜의 말에 안도했다. 그는 지혜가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그는 지혜가 자신을 이해해주려고 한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용서와 이해, 그리고 사랑이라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그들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며칠이 지난 후 세 사람이 거실 소파에 앉았다. 묵직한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민준과 미애는 불안한 눈으로 서로를 쳐다보았지만 이내 지혜의 결연한 눈빛을 보고 고개를 숙였다. 지혜는 담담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두 분이 저한테 준 상처로 너무 힘든 시간이었다. 이제 나의 결심을 말하겠다. 라고 지혜가 입을 연다. 민준과 미애는 움찔했다. 지혜의 목소리에는 분노나 슬픔이 아닌 차갑고 단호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엄마, 엄마가 저한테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빠와의 결혼 생활에서 외로웠다는 거, 그리고 민준 씨를 첫사랑처럼 느꼈다는 거. 그리고 민준 씨도요. 저한테 솔직하게 말해줬어요. 엄마가 첫사랑과 너무 닮아서 혼란스러웠다고. 지혜의 말이 이어지는 동안 민준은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다. 지혜는 잠시 숨을 고른 뒤 두 사람을 번갈아가며 바라보며 말을 이었다. 저는 두 분을 용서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해하려고 노력할게요. 지혜는 두 사람에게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었다. 민준과 미애는 서로를 마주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슬픔과 후회, 그리고 미묘한 기대가 뒤섞여 있었다. 지혜는 다시 입을 열었다. 저는 두 분에게 새로운 제안을 하려고 해요. 우리 셋이 함께 우리만의 관계를 만들어가요. 민준과 미애는 깜짝 놀랐다. 지혜의 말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녀는 이어서 말했다. 이게 제가 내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에요. 저는 민준 씨를 사랑하고 엄마를 사랑해요. 하지만 두 분이 저에게 했던 것처럼 저도 두 분의 사랑을 잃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이제부터 두 분이 함께하는 것을 눈 감아 드릴게요. 지혜의 제안은 충격적이었다. 민준과 미애는 지혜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혼란스러움과 함께 지혜의 진심이 담긴 눈물이 고여 있었다. 저도 힘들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셋이 함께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서로를 사랑해요. 여자로서 결혼을 해보니 엄마의 심정을 조금이나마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얼마나 외로운 시간을 보내셨는지, 얼마나 공허한 삶을 살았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었어요. 엄마, 이제라도 엄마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민준 씨, 나를 사랑한 만큼 우리 엄마도 사랑해줘. 대신 엄마를 사랑해주는 횟수만큼 나도 똑같이 사랑해줘. 그 말에 민준과 미애는 눈이 휘둥그레지며 물어본다. 지금 하는 말이 진심이야? 민준이 물어보니 지혜가 조금은 풀린 표정으로 민준 씨, 처음에는 두 사람 절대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나도 일부 책임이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바쁘고 피곤하다는 이유로 민준 씨가 원해도 네 개월 넘게 받아주질 못했던 게 생각이 났어. 나도 민준 씨를 누구 못지않게 사랑해. 피곤하고 회사 일이 바빠서 생각이 들지 않았던 것뿐이야. 그게 민준 씨를 힘들게 했을 수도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첫사랑을 닮은 엄마에게 끌릴 수 있었겠다는 생각. 엄마도 이해가 된다고 말하며 지혜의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다. 세 사람은 서로 부둥켜 안고 서로 미안하다고 하며 눈물을 흘렸다. 미안함과 고마움, 그리고 복잡한 감정이 뒤섞인 눈물이었다. 미안해, 지혜야. 정말 미안해. 민준이 말했다. 내가 정말 잘못했어. 딸, 엄마가 너한테 못할 짓을 했다. 정말 미안하다. 미애도 흐느끼며 말했다. 지혜는 그런 두 사람의 등을 다독이며 말했다. 아니에요. 제가 더 미안해요. 민준 씨가 힘들 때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엄마가 외로울 때 딸로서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이제부터 우리 셋이 서로를 지켜요. 세 사람은 그렇게 서로의 아픔을 보듬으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다. 그날 이후 그들의 관계는 놀랍게도 변화하기 시작했다. 지혜는 민준과 미애에게 더 이상 분노를 드러내지 않았다. 오히려 그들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그들의 관계를 인정했다. 민준은 지혜의 말대로 미애를 사랑했다. 그는 미애를 첫사랑처럼 아끼고 사랑했다. 하지만 그는 동시에 지혜를 잃고 싶지 않았다. 그는 지혜에게도 똑같이 사랑을 쏟아부었다. 지혜의 말처럼 미애를 사랑하는 횟수만큼 지혜를 사랑했다. 세 사람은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영화를 보고 함께 여행을 떠났다. 그들의 관계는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이상해 보일 수 있었지만 그들에게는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방식이었다. 물론 그들의 관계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다. 때로는 질투와 불안, 그리고 죄책감이 그들을 덮치기도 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그 어려움을 함께 이겨냈다. 민주는 미애와 함께 있을 때 그녀에게서 첫사랑의 모습을 발견했다. 그리고 지혜와 함께 있을 때 그녀에게서 자신의 아내의 모습을 발견했다. 그는 두 여자를 모두 사랑했다. 그들의 관계는 세상의 잣대로는 이해할 수 없는 관계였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사랑과 이해, 그리고 용서가 담긴 특별한 관계였다. 그렇게 세 사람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갔다.